건강한 대한민국의 모두를 위한 행복한 레이스가 시작됩니다. 스포츠를 통한 행복한 삶의 완성. 스포츠 복지국가 구현을 위해 설립된 국민체육진흥공단 경주사업본부. 그 중심에는 경륜, 경정사업이 있습니다. 건전한 휴식과 여가를 위한 그린 레포츠 경륜, 마린 스포츠 경정. 박진감 넘치는 스피드와 불꽃 튀는 레이스, 흥미진진한 재미, 남녀노소 온 가족이 즐기는 건전 레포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한 스포츠 게임 공간을 넘어 다양한 분야의 문화 강좌부터 스포츠 아카데미까지 온 국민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여가와 휴식의 공간이자 온 가족의 쉼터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경륜 경정의 수익금은 건강한 대한민국이라는 인프라 구축을 위해 모두 사회에 환원됩니다. 이는 각종 공익재정기금의 주요 조성 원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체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생활체육 육성기금을 조성하고 우수한 체육인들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전문 체육인을 육성 지원하는 등 다양한 기금 지원 사업을 통해 누구나 균등한 체육 복지를 누릴 수 있는 스포츠 복지 국가로의 길을 다지고 있습니다. 또한 소외계층의 안정된 생활을 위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다양한 사회봉사 참여 및 그린 스포츠 확산, 농촌사랑 실천 등 온 국민의 더 행복한 삶을 위해 공익적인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을 넘어 희망을 나누는 아름다운 질주. 우리 모두가 만들어가는 나눔 실천입니다.
저희 경주사업본부는 건전한 레포츠 문화 정착과 밝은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움이 달립니다. 행복이 달립니다. 희망이 달립니다. 밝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한 레이스는 오늘도 계속됩니다.